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뉴스입니다. 자, 이번 내용은 가재들의 미스터리입니다. 자, 어떤 미스터리가 숨어 있을까요? 그럼 재많아 기자에게 연결하겠습니다. 재많아 기자?
네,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돌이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무슨 미스터리인가요?
자, 이처럼 구독이, 좋아요, 제돌이가 예민해졌습니다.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그럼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뉴스가 드디어 가재들이 왜 예민해졌는지 알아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답은 다음 영상에. 감사합니다.